뭐야, 양털 자체가 내 거잖아. 자, 오늘 마일드의 능력은요, 3, 2, 1, 빵! 마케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일드입니다. 네, 이번에 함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돈가방 쟁탈전 시즌2 탈취 컨텐츠죠. 자, 우리 지난번에 우승자였던 우리 라더님께서는요, 상품으로 거짓말 탐지기를 한번 사용할 수 있다. 지목당한 사람은 무조건 진실만을 말해야 된다라는 그런 상품을 받았고요. 자, 우리 타날님 같은 경우에는요, 벌칙으로 이제 광주역에서 달리면서 야! 나는 타날이다! 였는데 저희가 그걸 다 까먹었어요. 본인도 까먹고 저도 까먹고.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벌칙 수행을 하러 광주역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타날님께서 기부천사가 될게요.
아이야.
네.
어서와.
네, 기부천사 될 거고요. 자, 일단 오늘 투 기부천사, 시간 빨아먹기 좋은 남장군과 아이템 빨아먹기 좋은 타날님을 두 구성, 네, 두 세트를 해가지고 약 48,900원에 배를 눌러 주문 시에는 1,000원의 할인 혜택까지 돌아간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면서, 자, 우리 친구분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우리 힙합으로 옷을 입고 온 에이요!
야오! 내 이름은 알라! 안녕하세요. 알라입니다.
웃지마! 자, 남장님 안녕하세요.
오! I don't wanna stop!
좋습니다. 남장님 안녕하세요. 마이크를 키셔야죠.
사사해.
자, 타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 주머니에서 모든 걸 기부하러 온 탄나이몽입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오늘 투 기부천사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얼굴이 예능이신 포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권도 장인 김사범입니다.
<laughs>
오늘 같이 한 태권도 하실래요?
아, 좋습니다. 근데 띠가 없네요?
태권도 무슨 띠예요?
저요?
안 기모 띠요.
앙메르띠인데요?
아, 알겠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포로님이셨고요. 야, 오늘은 저기 뭐냐, 한문 시간에 몸에다가 먹물을 부었나요? 연다님 안녕하세요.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네, 안녕하세요. 호랑이 연단입니다.
아, 호랑이였어요?
예.
아, 먹물을 옷에다가 부은 줄 알았어요.
호랑이에요.
아, 석탄블록이구나.
<laughs> 아니, 석탄 여기 있지.
<laughs> 아, 석탄블록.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자, 라더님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왜 여름에 삼계탕을 드시는지 아십니까?
왜요? 왜요? 왜?
왜 더워 죽겠는데 그 뜨거운 음식을 먹어가지고 더 죽겠냐고요?
이열치열.
왜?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제가 왜 오늘 패딩을 입고 했을까요?
더워서요.
멋있어서.
아니지, 이열치열해가지고 더위를 날려버리기 위해 입고 온 겁니다.
더워서요.
아니죠.
안녕하세요.
아, 더 이상 입을 스킨이 없기 때문에 옛날 스킨 껴입은 거죠.
<laughs>
개성 넘치는 이열치열씨였습니다. 김이열치열씨. 자, 다음, 자, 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자, 안녕하세요, 메리님.
뭐지?
가오나시오 그거다.
지금 꺼내고 있다.
아, 금가루 좀 주세요, 금가루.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사람 같은데.
아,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사람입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저기 코딱지 말고요, 금가루요.
아,
아무 생각 없어.
아, 코딱 쳤어?
이제 이해했다, 이제 이해했다.
나무늘보인가?
아, 금조가 아싸. 야, 사우나 좋은 물로 받아들여라.
아, 예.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요, 우리 탈취 컨텐츠 돈가방 쟁탈전 시즌2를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남자님과 타날님은 기부천사라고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도 주의하셔야 될 게, 말을 하지 않아도 마주치면 그냥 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블리츠 크랭크 그랩과 같은, 눈이 마주치면 아, 나 끌렸구나 잉 가게 돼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점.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출발!
뭘?
말?
탈령 처음이지? 탈령.
어?
그래. 줄 서면 안 돼, 기부천사는.
자, 이게 기분 좋은 아이템!
아, 맞아.
아, 열받아. 랜덤 금고, 그 다음에 가방 뽑기.
탈령 그래도
오늘
줄도 기부하는 건가?
탈령 기부천사도
우린 줄도 기부해야 되는 거야?
야, 너희 둘이 계속 기부해.
기부하고 싶어.
네가 들어갔다가 아, 기부할게요. 또 아, 기부할게요. 아, 기부할게요. 너희 둘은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 그냥.
<laughs>
탈령 그래도 내가 먼저 선배니까. 기부천사 선배니까.
뭐래?
남자 갑자기 기부하고 싶지 않아요?
아, 먼저 해.
차라리
아, 먼저 해.
와, 고마워. 근데 먼저 해.
어, 그래, 알았어. 고마운데 먼저 해.
아, 먼저 하자.
먼저 해, 빨리. 뭐야?
뭐를 하십니까?
안녕, 뭐.
꼈어.
아,
아,
아, 침을 기부했네.
우리 김사범님 가만히 있네요.
안녕하세요.
자,
잠깐 리소스 팩 주느라요?
자, 들어가.
남장아, 너 못 뽑았니?
어,
나
니 레버
마일드님!
감지함수거 뽑았는데.
아니, 마일드님!
에?
어, 기부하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이.
까비.
야, 남장아, 나도 뭐 기부받고
아, 나 기부했어.
남자가 기부 좀.
싶어.
기부 받고 싶다!
아, 나 기부받고 싶다.
<laughs>
아, 나 기부받고 싶다.
아이고, 기부 받고 싶어요!
출발!
예.
네.
아, 나
자, 잠시 뒤에 보자고요. 바이바이.
난 지금 눈을 감고 있어.
신속 포션.
바이바이.
자, 탈취 컨텐츠 돈가방 쟁탈전 시작되었습니다.
난 눈을 감고 있어.
20분 뒤에 정보통신 사무소가 열려서요. 본인이 갖고 있는 가방 또는 타인의 가방의 숫자를 말을 해서 이게 진짜 가방인지 아닌지에 대한 여부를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물어보시면서 진짜 가방을 획득해서 마지막 최종 탈출맵에 있는 끝에 있는 탈출맵 상자에다가 넣으시면 게임이 마무리가 돼요. 컨텐츠가 마무리가 된다라는 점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일단은 어차피 능력은 무조건 쓸 수밖에 없으니까 깔끔하게 아이템부터 좀 찾도록 합시다.
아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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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야, 나하이야, 아하하하야, 아삿, 따핫, 에셋, 에헤야, 어허! 어디로든 하나면 됩니다. 아, 두 개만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두어 개만 주세요. 에헤야, 나하이야, 아하삿, 컴온, 예헤이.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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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상자. 아헤이! 에헤. 괜히 몸만 매렸잖아. 어디로든 제발! 어? 나하야! 아하하하하하! 아, 갑자기 스나이퍼 대전 생각나네. 게살 보고 있었다고요? 어, 그럼 오늘 게살 버거 그것도 하나 보다. 어? 저기 왜 돈가방 저기 왜 금불 혼자 하나지? 제발. 나하! 이야! Come on! 어디로 도망! 친구야, 친구야. 좋아, 좋아. 시작이 좋다. 시작이 좋아. 어? 해바라기 맛에도 뭐 있다. 저기. 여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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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디로 두면, 어디로 두면, 설마 어디로 두면, 어디로 두면, 나핫! 아하! 야! 끝났어. 이제 찾으러 간다.
Bienvenue dans le monde de Retrocrate.
212.
Bienvenue dans le monde de Retrocrate. Bienvenue dans le monde de Retrocrate.
냄새 괜찮구만. 기분 좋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네 덕분에 인생 살맛이 깔끔한 말이었습니다. 마이너스 297까지. 마이너스 297까지. 이거 뭐 받아주겠지? 297, 297. 야, 나 냄새 괜찮아. 오늘 기부천사가 둘이라 이거 잘하면 이거 어디로든 먹는 거 안 먹어도 괜찮겠는데 이거. 아, 발이 안 됩니다. 발이 안 돼요. 자, 297. 297. 얼마 남았어? 어, 뭐야? 어? 여기 위에? 여기 위야, 위야. 196. 와, 올라가야 돼. 196. 196, 196. 196. 196. 어떤 아이템입니까? 아, 잠깐만. 196, 196, 196! 뭐에 높은 거 생겼어? 빨리 가자. 196, 196, 196, 196, 196! 196, 196. 물총이 안 돼, 안 돼요. 무서워요. 어! 뭐야, 양털 자체가 내 거잖아. 자, 오늘 마일드의 능력은요. 3, 2, 1, 빵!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남대문. 항상 열려있죠. 삥, 링크 스타트! 오케이, 좋았어. 가자.
Bienvenue dans le monde de Retrocrate. Bienvenue dans le monde de Retrocrate.
깔끔하게 짜! 물로 들어가고 싶어!
Retrocrate.
여보세요?
Bienvenue dans Retrograde.
혹시 게살버거 보셨나요?
아, 많이 봤죠?
아, 정말요?
많이 봤는데 일부러 안 캤어요.
아, 진짜요?
네네네.
어디서 보셨는데요?
게살버거요?
네.
어딘가에서 봤죠.
어디요?
아이, 그거 알려좀 쓰나. 오늘 본인 황금 뒤집게 나오면 저 큰일 나요. 어? 상자다. 어? 아싸.
아, 뭐지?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게살버거 찾으시다가 상자를.
어, 있네, 있네, 있네. 여기 게살버거 있네.
아, 있어요?
슉!
어디요?
어, 어디 갔어? 아, 맛있다.
아이, 저 그러지 맙시다, 에?
야, 게살이 들어간 버거래. 와, 이게 얼마나 맛있는 버거예요.
아니요, <laughs> 어디세요? 제가 가지러 갈게요.
아, 여기 대표적인 장소 찾았으니까. 뭐, 뭐야, 저 뭐야. 무시당게 저거?
왜요?
뭐야, 저거? 아, 오늘 저의 능력은 게살버거가 아닙니다.
설마 또? 능력 무엇인데요?
<clears throat> 잠깐만. 내가 알기론 명탐정으로서 두뇌로 말하자면 동쪽으로 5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북쪽으로 8걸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찾았습니까?
Bienvenue dans le monde de Retrograde. Bienvenue dans le monde de Retrograde.
와!
Bienvenue dans le monde de
저기요, 계산 좀 해주세요.
<laughs> 말드님이 숨기셨죠? <laughs> 아니에요.
Retrograde.
아, 계산 보고 주시면은, 네, 솔직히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딨어요?
<laughs>
어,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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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나 벌써 3개 찾았어요.
또? 저 여기 컨텐츠 집합소요. 보셨습니까?
링크 스타트!
헤헤헤, 안 맞지.
호, 챔모자크라다.
오, 아니. 또 죽을 뻔했네.
거래하세요.
예. 아, 했어요. 뭐야, 여기
아, 요거
Bienvenue dans le monde de Retrograde.
있었잖아!
찾으시네, 요거, 요거, 요거!
예, 아, 제발요, 제발요, 한 입만요, 한 입만.
가방 사라졌대. 아, 본인 인벤토리 가방이 없나 봐봐요.
저 없어요.
없대요. 오피님께 받으세요. 지 능력이랑 가방이랑 다 날려버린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요?
자, 일로 오세요, 일단. 요거 찾으신다. 요걸 위해서 뭘 해줄 수 있겠습니까?
아, 뭘 원하세요?
당신의 목숨.
아, 몇 번이요?
네?
몇 번이요, 몇 번?
아, 실제 목숨이요.
아, 실제 모습이요?
예, 예, 예.
아, 오세요.
내가 가야 됩니까?
오시라고요! 에? 아니, 알았어. <laughs> 아, 오세요! 아, 가까운, 아, 제가 그럼 직접 가서 죽어야 돼요?
내가 가야 됩니까?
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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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아, 알았어요.
자, 3개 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감사합니다!
아, 열받네. 다음 개만, 다음, 만약에 햄버거를 찾게 된다면, 개나 줘야겠다.
감사합니다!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뒷모습이 멋있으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요.
예, 예.
안 돼! 머리 빠진다! 아! 머리 빠져!
조심하세요, 마일드님! 머리!
아, 안 돼! 머리, 머리, 머리 빠져! 자! 뭐야, 그쳤잖아. 꼭 이렇게 어디 들어가면 비 그치더라. 아, 나. 어디 보자. 또 다른 아이템이 있을 수도 있어. 아, 몽키 스패너 짱! 오늘 사냥을 좀 하러 다녀볼까? 오늘 가만두지 않겠어. 아! 그러고 보니까는 우리 지금 광부가 누군지 모르죠? 아까 채팅으로 봤을 때는 우리 연다님께서 광부였었는데, 삥, 링크 스타트! 이렇게 죽이시면 돼요. 아, 김 실장님.
아, 그렇게 뒤통수 치실 줄 몰랐습니다.
아, 여기서 참새를 겨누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나가셔가지고 놀랐어요.
아, 마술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 예.
눈을 감아보세요.
아, 예.
네, 눈을 감고, 자, 마음속으로 생각합니다.
네.
자기가 어디로든 문이 갖고 있다면 하나를 내놓습니다.
어디든 문이 하나 있다면 하나 갖고 온다.
그리고, 자, 사뚜로 하나면 이 기억을 잊습니다. 3, 2, 1, 레디, 손.
아. 김 실장이다. 갖고 와.
아, 마취총이 저거구나. 안녕하세요.
어디든 문 갖고 와.
<laughs> 아, 잊은 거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널 잊을 수 있겠어?
그러면 저를 한번 잡으면은 드리겠습니다. 두 개 드릴게요.
아.
아, 지금 말고 지금 시작하면.
김 실장, 자네를 내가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
지금!
뭐야, 에이, 야, 그건 어떻게 잡니?
<laughs> 어쩌봐라!
정말 빠르구만. 마치 배리어 능력인 것 같아.
못 잡네.
김 실장 원래 하나 있다며.
예? 저 두 개인데요?
링크 스타트! 어?
뭐야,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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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갖고 와. 두 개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이 참새야. 원래 내 걸 줘도 모자랄 판에. 자, 하나 너 가져.
감사합니다.
내 지금 바쁜 사람이에요, 김 실장님.
뭐 그렇게 바빠요?
링크 스타트.
아,
가보세요.
이동해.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옷깃만 스쳐도 우린 느낄 수가 있어.
아, 나도,
수고하세요.
야, 나도, 야, 남자! 야, 나도.
어! 제발!
남자이 닌자네.
야, 여기 지금 꼭대기에 지금 정보통 사무소!
어? 어디? 이 위에?
와! 진짜 빠르다. 겐지인 줄 알았네. 수고요. 아, 여보세요. 오늘 저는 탐정입니다.
네네.
3일은 3. 3일은 3. 1 더하기 2는 3. 3은 복삼. 3일절. 33 하군. 3번 가방은 진짜입니다.
003 가방은 진짜 가방이니? 아닙니다.
너 죽일 거야.
네, 알겠습니다.
링크 스타트! 링크 스타트! 링크 스타트! 오케이! 류승룡 김어찌! 팅팅팅팅팅. 잠깐만, 일단, 아, 저 친구가 정보를, 잠깐만, 왜 몇 명이죠? 아까 정보통 사무소를 선다도 2명, 연다님이랑 저랑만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 저번과 마찬가지로 연다님은 믿을 수가 없었는데, 지난번에 또 진실을 얘기해줬었죠? 5번 가방이 진짜다. 지난번에 5번과 8번 가방이 진짜였다. 근데 제가 8번 가방과 9번 가방이 확실하게 진짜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었잖아요. 근데 그걸 역으로 돌아서 또 연다님이 또 거짓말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번과 똑같은 숫자는 아닐 거야. 5번, 8번이 아니면 오늘은 4번, 4번, 여러분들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과연 오늘 돈가방 쟁탈전의 진짜 가방은 넘버 몇 번일까요? 1번, 4번? 자, 일단은 이쪽 저는 오늘 좀 사람을 좀 많이 찾아다닐게요. 그간 좀 아이템을 좀 많이 찾아다녔었었는데 오늘은 좀 사냥을 한번 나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이다. 오늘 진짜 저는 멀리서 행동해야 돼요. 이 리스폰 지역에서 공사장 근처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빨리 이동하자. 아, 근데 요새 들어서 진짜 가방을 잘 한 방에 못 찾겠네. 여보세요?
<laughs> 전 똥인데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사랑해요.
무슨 일이세요?
<laughs> 어딘데요?
공사장이요.
<laughs> 곶감.
왜요?
<laughs> 너 죽일라고. <laughs>
빙링크
나다.
스타트! 쟤 뭐 알고 도망가는 것 같아.
후?
뒤에 눈이 있는 게 확실해. 라더.
제3회는?
날 죽이러 온다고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당신이요? 오늘 아침 개인 방송에서 깽파 치고 나왔잖아요.
아, 이렇게 해서 자기 개인 방송을 홍보를 했다.
제가 말했잖아요, 거기서.
나도 내 방송 홍보 되겠다. 여러분들.
여러분들.